안녕하세요. 보답하는유니 김지은입니다. 운전자 보험은 자동차 관련법이나 도로교통법이 개정될 때마다 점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칠월에는 어떤 사항이 변경되는지 오늘 보답하는유니 영상에서 쉽게 안내드려 볼게요. 영상 시청에 앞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오늘은 칠월 달부터 변경되는 도로교통법의 개정 내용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사항이 변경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십 년 삼월 민식이법이 생기면서 스쿨존 사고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십일 년 사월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조정되면서 일반도로 오십 킬로미터, 주택가 삼십 킬로미터로 속도 제한이 생겼습니다. 이십이 년 일월 횡단보도 우회전 단속이 강화되면서 우회전 시 보행자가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 할 때는 무조건 일시정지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고 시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 해당이 됩니다. 이십이 년 사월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 장애인 보호구역 등 교통약자 보호구역이 확대되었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변경될 도로교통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중앙선이 없는 길 보행자 우선 제도가 도입되고요. 두 번째, 도로 외의 곳을 통행하는 운전자에게 보행자 보호 의무 부여. 세 번째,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 의무 부여 확대. 네 번째, 회전교차로 통행 방법 등 마련. 다섯 번째, 과태료가 부과되는 교통법규 위반 항목 확대입니다. 관련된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보행자 우선도로 제도 도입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호자의 안전 편의가 우선으로 보장되는 보행자 우선도로의 정의 규정이 신설되고 보도와 중앙선 구분이 없는 길에선 보행자 통행이 우선됩니다. 보행자 우선 도로에서는 시속이 이십 킬로미터로 제한됩니다. 두 번째, 도로 외의 곳을 통행하는 운전자에게 보행자 보호 의무를 부여한다는 내용입니다. 아파트 단지 등 도로에 해당되지 않는 장소를 통행하는 차의 운전자에게도 서행 또는 일시정지 등 보행자 보호 의무가 부여됩니다. 이는 아파트 단지 내 통행과 대학교 구내도로 등 도로 외의 곳을 차와 보행자가 혼재되어 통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도로교통법이 적용되지 않아 보행자 사고 위험이 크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돼서 이 점을 개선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 의무 부여 확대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는 물론 통행하려고 하는 때에도 일시정지를 하도록 의무화되었는데요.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여도 일시정지를 하셔야 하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위반 차량은 과태료가 세 배나 상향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네 번째, 회전교차로 통행 방법 등 마련에 대한 내용입니다. 회전교차로의 정의 규정을 신설하고 반시계 방향으로 통행 원칙, 회전교차로에 진입할 때는 서행 또는 일시정지 의무 부여 및 먼저 회전교차로를 진행하고 있는 다른 차에게 진로 양보를 의무 부여 등 통행 방법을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과태료가 부과되는 교통법규 위반 항목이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열세 개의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 무인 교통단속용 장비 등 영상기록 매체에 의해 입증되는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고 있었는데요. 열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 위반 항목들은 시민들의 공익신고가 있어도 법적 근거가 없어서 처리가 어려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에 위반 신고 빈도가 잦은 열세 개 항목이 추가되고 교통질서를 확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시민들의 사진이나 영상신고로도 위반 사실이 입증되는 경우 과태료 부과가 가능해집니다. 개정되는 내용에서 특히 주의할 점을 짚어보겠습니다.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 의무 부여 확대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존에 우회전 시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으면 우회전이 가능했었는데요. 변경된 내용에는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고 하는 때까지 일시정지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우회전 시 통행 중인 사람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횡단보도에 사람이 보이면 일시정지를 꼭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없다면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 보행자 대기자가 없어도 일단 일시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횡단보도 사고는 십이 대 중과실 사고이기 때문에 만약 사고가 난다면 형사처벌을 피하기 힘듭니다. 칠월부터 개정된 교통법이 적용되면 우회전 시 갑자기 보행자가 나타나서 사고가 나는 경우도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될 수 있고요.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 사망 통계를 살펴보시면 횡단보도 사고 신호위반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로 꽤 많은 사고를 차지합니다. 이런 형사적인 책임을 대비하기 위한 보험이 운전자 보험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아마 횡단보도에서 과속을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혹시라도 가벼운 접촉사고라도 나서 형사합의금을 필요한 경우 우리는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가입된 보험이 형사합의금 담보는 얼마나 돼 있는지, 육 주 미만 사고에도 보장이 되는 상품으로 가입이 돼 있는지 한번 점검 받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변경된 도로교통법에 대한 안내를 드렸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우회전 하실 땐 이제 건너는 사람이 있는지, 건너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지까지 꼭꼭 확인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 휴가철 사고 주의하셔서 다치는 일 없도록 보답하는 유니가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